<laughs> 아유, 그러니까요. 뭐야. 배스에 8 trap이 있다면 광어에는 11. 오케이, 오케이, 왔어. 광어. 아하. 안녕하세요, 상쌈입니다. 오늘은 배스가 아니라 광어를 잡으러 이렇게 바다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태안의 어은돌 항이고요. 자, 6월 광어 잡으러 고고링. 일단은 제가 어탐에 저장해놨던 예전에 잡았던 포인트 여기로 한번 잽싸게 가보겠습니다. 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홀로 외롭게 떠 계시군요. 잔바리 입질이 종종 들어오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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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요. 뭘까? 어우, 광어, 광어, 광어. 자자자자, 어자자자자. 자연산 깻잎광어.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 사이즈가 35cm 나오거든요. 일단은 킵해놨다가 더 좋은 녀석들 잡히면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야야야. 아까의 입질 패턴을 생각해 봤을 때 제가 물이 너무 안 가가지고 가이드로 인위적인 흐름을 좀 만들어냈거든요. 근데 그때 갑자기 반응이 딱 들어온 거 봐서는 얘네들이 <laughs> 리액션 바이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힌트를 가지고 한번 다시 낚시를 진행해 볼게요. 리액션 바이트 물어라. 리액션 바이트. 자, <laughs> 배스에 8 trap이 있다면 광어에는 11 트랩. 지금 조류가 센 편이라 뽕돌을 25호로 올리고 단차도 조금 더 길게 줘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류가 빠를 때는 단차를 길게 주거든요. 과연 이 채비의 변화로 입질을 유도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죠. <laughs> 오케이.
와우.
빠졌다. 아유, 예. <laughs> 아유, 그러니까요. 뭐야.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어우, 이번에 좀, 빠졌다! 아! <laughs> 최소 5자는 됐을 텐데요. 또 나오겠죠, 뭐.
아기 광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똥! 똥똥. 오케이. 히트!
와우.
오, 광어! 광어! 아야, 차가워. 아우, 차가워. 어우. 자, 아까보단 좀 더 크네요. 어우, 오, 야, 야, 야. <laughs> 광어! <laughs> 사자네, 사자. 지금 이곳이 쭉 플랫하게 지형이 오다가 갑자기 솟아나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지형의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이죠. 배스도 이런 곳을 좋아하지만 광어도 이런 데를 꽤나 좋아하더라고요. 지금 제 어탐에 보면은 이전에 잡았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어탐이 지형 파악용으로도 좋지만 저는 포인트 저장용으로 꽤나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히트! 어우, 어우, 야, 얘는 오자 되겠다. <laughs> 우. <laughs> 어우.
이거는 제대로 떵이었네.
네.
떵.
완전 떵이었어요.
앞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여기는 플랫인데, 여기 바닥이 플랫인데 저쪽으로 가면은 그 언덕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언덕배기로 올라갔다가 그 언덕 내려오면서 긁다 보면은 떵 무네요. 오케이, 히트! 히트!
어우, 우럭! <laughs> 일행분이 배터리 앵꼬가 나가지고 구출 겸 저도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다 낚시 나오면은 저 드넓은 수평선을 볼 수 있다는 게 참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손맛과 입맛은 덤이죠. 오늘도 이렇게 안전하게 낚시 잘 마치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 저기 조기 철수의 이유가 보이는군요.